예, 존경하는 영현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사님 여순사건위원회 실무위원장 맡고 계시죠?
예, 예.
네, 진실을 바로 세우는데 온 힘을 쏟겠다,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에 정진하겠다 이런 약속을 매해 이제 여순사건 추념일마다 하셨고, 지난주 주말에도 아픔 넘어 진실과 희망의 길로 나아가도록 전남도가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 약속들 좀 지키고 계십니까?
예, 저희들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국가에 앞서 도지사가 먼저 여순 사건에 대해서 사과를 먼저 했습니다.
네, 그 사과하신 것은 저도 알고 있고요. 근데 지금 이제 여순사건위원회가 설치되어서 진상규명 과정이 진행 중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실무위원회에 계류된 사건이 3,578건입니다. 법에 규정된 진상규명 기간이 끝난 지 2주가 넘었는데 기간이 끝날 때까지 절반밖에 처리를 못한 거예요. 왜 이렇게 늦었는지 좀 파악을 하셨습니까?
뭐 저희들도 조사관이 부족해서 사실은 저희들은 조사관 좀 충원을 해서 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결국 중앙의 심사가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그렇게 보진 않고요. 중앙위원회의 어떤 지연에 대해서도 제가 행안부 감사에서 지적을 했지만 사실은 실무위원회에 계류된 사건만 해도 3,700건이 넘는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사님, 이 여순사건위원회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부터 한번 파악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사님, 2년 8개월 동안 실무위원회 회의가 10번 있었습니다. 그중에 몇 번 참석하셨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한 두 번 정도 참석한 것 같아요.
네, 2번 참석하셨습니다. 근데 그 2번이 이제 위원들 임명장 수여할 때 참석을 하신 거예요. 사실은 지사님께서 조사 인력이 부족하지는 않은지 사건 처리가 더디지는 않은지 가장 촘촘하게 챙기셨어야 하는데 그런 부분이 진행이 되지 않으니까 공무원들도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 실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건 아닙니다.
실무위원회 조사팀은 말 그대로 조사관 충원하셨다라고 했는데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만 이 조사팀은 말 그대로 집중해서 조사에만 집중해라 라고 해서 만들어진 팀입니다. 근데 민간조사관 한 명이 매 평균 463건씩 조사할 때요. 전남도 조사팀 공무원이 3명이서 11건 조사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지사님이 알고 계셨다면 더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알고 계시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만 모르고 계셨다면 그것도 상당히 큰 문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남도가 전문성과 경험이 쌓여있는 조사 인력들을 자꾸 물갈이하는 것도 저는 문제라고 봅니다. 3년도 채 안 되는 짧은 시간 동안 실무지원단장이 4번 바뀌었고요. 그리고 조사팀장이 3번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인사교체가 잦은데 진상규명에 관한 업무들이 안정적으로 수행될 수가 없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죠.
그리고 심지어 실무위원회에서는 지난 4월에 위원회 초기부터 함께 했었던 조사관들을 재임용해서 탈락시켰습니다. 사실 가장 오랫동안 가장 많은 사건을 처리하면서 전문성과 경험을 갖추고 있는 조사관들을 사건 처리 속도를 가장 높여야 하는 진상조사기간 막바지에 이제 배제를 하게 된 거예요. 이러니까 유족들로부터는 전남도가 사건 처리를 의도적으로 지연시키고 있는 것은 아니냐라는 의구심까지 등장을 합니다. 조사 말고 다른 거라도 좀 잘 진행이 되면 모르겠는데 제가 여순 사건 기초조사 현황을 좀 확인해 보니까요. 시군별 조사 결과 격차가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23개 시군 중에 11개 시군만 조사가 완료가 됐고요. 조사율이 50%대, 60%대인 시군도 굉장히 좀 많았습니다. 이렇게까지 조사 격차가 벌어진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전남도가 이제 시군에서 알아서 하라라고 두고 도 차원의 관리감독과 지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분석합니다. 그러니까 시군별 조사 현황을 좀 도에서 주기적으로 파악하고 어려움을 청취하고 필요한 예산과 인력을 지원하고 이런 노력들을 전남도 차원에서 했다면 사실 기초조사는 이미 한참 전에 마무리됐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76주기 추념식에서 이 여순특별법 개정에 온 힘을 쏟겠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여순특별법 개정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도 법안을 냈지만 사실 기간 연장만 하고 이렇게 위원회가 방만하게 운영이 되면 저는 기간이 연장된 기간이 만료될 때 우리는 똑같은 결과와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을 거다라는 우려가 듭니다. 결국에는 지난 3년 동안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조사를 못한 게 아니다라는 점을 유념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이 실무위원회 부실 운영의 가장 큰 책임은 결국 위원장이신 지사님께서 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조사관 충원을 비롯해서 이 여순 사건의 신속한 처리를 위해서 각고의 노력을 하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시기를 좀 요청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용혜인 의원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는 그렇습니다만은 특별법 통과 과정에 여순사건 시동 걸 때 사실 주도적으로 역할을 전라남도가 주도적인 역할을 많이 해왔습니다. 해왔고 제가 그 추념식도 사실은 도의 행사로 격상을 했고 사과도 제일 먼저 국가가 안 하니까 먼저 했습니다.
실무위원회의 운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는 중앙에서 심사가 좀 늦어지고 있고 그렇지만 우리 도 차원의 심사는 법정 기한 내에 다 끝낼 수 있다 이렇게 하는데요. 방금 용혜인 의원님 말씀 지적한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더 꼼꼼히 더 챙겨보겠습니다. 챙겨보고 저는 이제 하나하나 개별적인 사항은 보고는 받지는 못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큰 틀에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점검을 수시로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공무원들은 별 문제가 없다 그래 그렇게 보고를 해왔는데 오늘 또 의원님 말씀 들어보면은 그렇지 않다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 제가 다시 더 점검을 더 해보고 여순 사건 이 사건 처리에서는 전라남 전라남도가 앞으로 이 문제는 원래 우리가 시작을 했던 만큼 유족의 미를 거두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